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안산동산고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몇 가지 이온들이 결합하여 생성되는 이온 결합 물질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온 결합 물질을 물어봤네요. 됐죠? 칼슘 이온과 염화이온이 결합한 염화칼슘의 화학식은 씨에이엑스씨엘와이다. 자, 칼슘 이온 씨에이 투 플러스죠. 염화이온 씨엘 마이너스죠. 두 개를 쓰니까 하나 얻었네요. 두 개 얻어야 되죠. 그죠? 그러면 씨에이는 한 개, 씨엘은 두 개죠. 씨에이씨엘 투네. 됐죠? 괜찮을까요? 즉 X는 일, Y는 이. 될까? 계속 알루미늄 이온과 산화 이온은 A 대 B의 개수비로 결합해서 산화 알루미늄을 형성한다. 해봅시다. 자, 니은이 산화 알루미늄이고요. 되겠죠? 그 다음에 알루미늄하고, 그죠? 산화이온 결합할 때 A, B 구합시다. 알루미늄은 쓰리 플러스고. 됐죠? 산화이온은 투 마이너스죠? 잃은 거랑 얻은 거랑 같아야죠? 세 개, 두 개니까 두 개, 세 개 하면 결론은 여섯 개 잃고 여섯 개 얻는 거죠. 그럼 알루미늄 몇 개? 두 개. 그죠? 산소는 세 개. 알루미늄은 두 개, 산소 세 개. 따라서 몇 개의 개수비? 그죠? 어, 이 대 삼이죠? 이 대 삼. 그죠? 이 대 삼. 될까? 이렇게. 해결됐네요. 갑시다. 자, 기역번. 염화칼슘은 제설제? 그렇죠. 대표적으로 건조제 역할하고요. 그죠? 수분 뺏는 거야, 수분. 즉, 그래서 겨울에 눈 많이 오고 그러면요, 빙판길 내지 말라고 되게 하얀 알갱이 같은 거 좀 큰 거, 조그만한 뭐 조개 껍질 같기도 하고, 그죠? 그런 알갱이도 뿌리죠. 그죠? 그럼 거기에 수분 흡수하죠. 빙판길 안 되죠. 됐어? 물론 이제 도로가 약간 상하는 의미는 좀 있는데, 그죠? 일단 안 미끄러지는 게 중요하니까 그런 역할을 합니다. 또는 집에서 이제 엄마가 장롱에 그 습기 차지 말라고 넣어놓은 거 있죠. 뭐 물 먹는 하마 뭐 이런 거 들어봤을까? 아, 그런 거 건조제 역할이에요. 됐죠? 즉 제설제, 건조제. 아, 맞는 말입니다. 되겠죠? 니은번에 두 물질 기역과 니은은 전기적으로 중성 볼까요? 두 개 잃고 두 개 얻은 거죠. 그죠? 이렇게 됐죠? 중성이네. 세 개, 여섯 개 잃고요. 두 개, 세 개, 여섯 개 얻었네. 중성 맞네. 그죠? 맞네요. 문제 없고요. 자, 뒤번에 뭐 간단한 산수입니다. y분의 x. 자, y가 이였죠. x 일이었죠. 이분의 일 곱하기. 될까? b분의 a. 자, b분의 삼분의 이. 될까? 지우면, 그죠? 삼분의 일 나오는 거죠. 삼이 아니라. 틀렸네.
되겠지? 마지막 리을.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 수는, 자, 전자 껍질 수야. 전자입니다. 알루미늄이 칼슘보다 크냐고? 조금 단순 암기 되어 있으면 좋겠다. 칼슘 어딨니? 사주기에, 그죠? 끝에 칼카 돼 있죠. 칼카 사주기에. 그죠? 칼륨 이하가 뭐 있더라 우리? 리튬, 나트륨, 칼륨이죠? 여기 나트륨 있죠? 될까? 여기 삼 주기, 사 주기. 그죠? 나마, 알 나가죠. 알. 그죠? 알루미늄은 삼 주기. 됐죠? 알루미늄은 삼이야. 이 삼 써놓을게요. 됐죠? 칼슘은 사 주기, 사. 그죠? 삼이 사보다 크다. 말 안 되죠? 작은 거죠. 그죠? 될까? 따라서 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안산동산고 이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